당신은 몇 살까지 살고 싶으신가요? 100세 시대는 이미 왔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걸까요? 병원에 누워만 있는 100세가 아니라 직접 밥을 해먹고 산책을 나가고 가족과 웃으며 대화하는 100세. 그렇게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 이 세상 어딘가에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전 세계 장수 마을 사람들의 공통된 건강 습관을 정리해드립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식사 습관입니다. 그들은 적게 먹습니다. 하지만 잘 먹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사람들은 하라하치부라는 철칙을 지킵니다. 배를 80%만 채우라는 말입니다. 그들은 과식하지 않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먹습니다. 주로 채소, 콩, 두부, 해조류, 고구마 같은 자연식입니다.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붉은 고기는 거의 먹지 않습니다. 열량은 낮지만 영양은 풍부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대의학도 말합니다. 적게 먹는 것이 노화를 늦추고 만성질환을 줄인다고요. 과식은 체중 증가, 혈압 상승, 인슐린 저항성을 키우고 결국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장수는 위장을 편하게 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운동을 하러 가지 않습니다. 운동이 생활에 녹아 있습니다. 밭일, 정원 손질, 계단 오르기, 시장 보기 같은 일상 속 활동이 운동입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 섬의 90세 노인은 지금도 양치기로 하루 수 킬로미터를 걷습니다. 코스타리카의 노인은 매일 마을 언덕을 오르내리며 동네 아이들과 농구를 합니다. 무리한 헬스보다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습관이 건강을 지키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하루 30분만 걷더라도 심혈관 질환, 당뇨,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길면 수명은 짧아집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 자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낮춘다는 연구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하버드대 연구팀은 말합니다. 좋은 인간관계는 담배를 끊는 것보다 더 건강에 좋다고요. 사르데냐의 마을엔 매일 아침 서로 인사하고 웃으며 커피 한잔하는 풍경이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식사하고 손주들과 이야기하고 이웃과 농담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건강한 100세를 만드는 진짜 비결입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소하느냐입니다. 오키나와 사람들은 매일 아침 조용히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코스타리카 사람들은 해질 무렵 해안가를 산책하며 명상합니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 루틴이 있다는 건 매우 중요한 특징입니다. 한국의 어떤 장수 어르신은 매일 바둑을 두며 생각을 정리한다고 했습니다. 누군가는 손글씨로 일기를 씁니다. 누군가는 음악을 들으며 조용히 차를 마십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든 꾸준히 마음을 비우고 다스리는 루틴이 노화를 늦추는 심리적 백신이 됩니다. 그들은 살아있는 음식만 먹습니다. 소위 살아있는 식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가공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식재료를 말합니다. 시금치, 고구마, 마늘, 견과류, 해조류, 발효식품. 오키나와 장수 노인의 식탁에는 보라색 고구마가 자주 올라옵니다. 이 고구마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노화 방지, 심장 건강, 혈당 조절에 좋습니다. 요거트, 김치, 된장처럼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는 발효식품도 핵심입니다. 이런 식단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끌어올리며 나이 들어서도 활력 있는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낮잠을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짧은 낮잠은 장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스 이카리아 섬의 장수 노인들은 매일 오후 20분에서 30분 낮잠을 잡니다. 단, 1시간을 넘기면 오히려 뇌 기능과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으니 짧고 깊은 낮잠이 핵심입니다. 낮잠은 혈압을 낮추고 기억력을 높이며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너무 졸릴 땐 억지로 버티기보다는 짧은 파워냅을 통해 컨디션을 회복하는 것이 몸에도 정신에도 훨씬 이롭습니다. 그들은 시계처럼 규칙적인 생활을 합니다. 잠자는 시간, 식사 시간, 움직이는 시간이 일정합니다. 밤 10시 이전에 잠들고 아침 햇살과 함께 일어나는 것. 같은 시간에 밥을 먹고 같은 시간에 걷고 같은 시간에 쉰다는 것. 이런 리듬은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고 소화 기능을 안정시키며 면역 체계의 교란을 줄여줍니다. 생체 리듬이 흐트러지면 수면장애, 소화불량, 우울감이 따라옵니다. 오래 사는 사람일수록 일정한 삶의 패턴을 지킵니다. 그들은 왜 살아야 하는가를 압니다. 삶의 목적이 분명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선 이것을 이키가이라고 부릅니다.
이키가이란 내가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입니다. 누군가는 손자를 키우기 위해, 누군가는 작은 가게를 지키기 위해, 누군가는 동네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기 위해 오늘도 일어납니다. 자신의 존재 이유가 있는 사람은 병에 더 잘 저항합니다. 몸도 정신도 지탱하는 것은 바로 목적의식입니다. 흡연과 음주는 장수의 적입니다. 세계적인 블루존 지역의 노인들은 술을 거의 마시지 않거나 매우 절제해서 마십니다. 마셔도 식사 중 하루 한 잔 이내. 담배는 아예 피우지 않습니다. 담배는 혈관을 좁히고 폐 기능을 망가뜨리며 노화 속도를 빠르게 만듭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즐기기 위한 음주보다는 차라리 따뜻한 차 한 잔이 몸에도 마음에도 더 이롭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가족과 함께합니다. 장수 마을에는 요양원이 드뭅니다. 노인은 집에서 자식, 손주와 함께 지냅니다. 세대 간의 단절이 아닌 연결이 있습니다. 밥을 같이 먹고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건강을 살피고 함께 웃습니다. 이런 가족의 유대감은 정서적 안정, 행복감, 그리고 신체 면역 기능까지 강화해 줍니다. 가족과의 유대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건강과 수명에 실질적인 영향을 줍니다. 장수의 비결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과학적으로도 경험적으로도 그들은 말합니다. 많이 걷고 적게 먹고 꾸준히 자고 마음을 비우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지니는 것. 단순한 일상의 반복 속에서 건강하고 오래 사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로 장수하며 건강하게 살았던 인물들 중 유명한 실화 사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오래 산 것이 아니라 삶의 질도 높았던 대표적인 장수자들입니다. 장르 칼망, 프랑스. 수명 122세 164일. 기록 인류 역사상 공식적으로 가장 오래 산 사람 기네스북 등재. 출생 사망 1875년에서 1997년. 건강 습관. 매일 올리브 오일을 바르고 먹음. 초콜릿 애호가 하루 1kg씩 먹었다는 일화도 있음. 100세까지 자전거를 탔고 110세까지 집에서 혼자 생활. 유머 감각이 뛰어났고 스트레스를 크게 느끼지 않았음. 신께서 너무 바쁘셔서 절 데려가지 않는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남김. 지로에몬 기무라, 일본. 수명 116세. 출생 사망 1897년에서 2013년.
기록 남성 중 가장 오래 산 공식 기록 보유자. 건강 습관. 항상 소식 하루 두 끼 또는 소량 세끼 식사. 신문을 매일 읽으며 두뇌 훈련. 손자 증손자들과 자주 교류. 적게 먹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 장수의 비결이라고 밝힘. 사라나우스, 미국. 수명 119세. 출생 사망 1880년에서 1999년. 기록 미국 내 최장수 여성. 특징. 매우 온화하고 느긋한 성격. 삶에 대한 불만이나 스트레스를 거의 표현하지 않음. 딸이 101세까지 살았을 정도로 가족력도 장수형. 살고 싶으면 살고 죽고 싶으면 죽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는 명언 남김. 프란시스코 누네스 올리베라, 스페인. 수명 113세. 출생 사망 1904년에서 2018년. 건강 습관. 매일 올리브 오일을 곁들인 지중해 식단. 매일 산책하며 몸을 움직임. 90대까지 자전거를 탐. TV 뉴스와 책을 자주 보며 뇌자극. 엠마 모라노, 이탈리아. 수명 117세. 출생 사망 1899년에서 2017년. 기록 1800년대에 태어난 마지막 생존자. 건강 습관. 매일 날달걀 2개 먹음 90년 넘게. 규칙적인 생활과 소식. 117세까지 자택 혼자 거주. 폭력적인 결혼 생활 후 독립하며 평생 독신으로 삶. 이 장수 인물들의 공통점은 놀랍게도 단순합니다. 적게 먹고 꾸준히 움직이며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 삶. 규칙적인 일상과 낙천적인 성격. 가족 또는 사회와의 관계 유지. 특별한 보약보다 일상의 균형. 당신도 이들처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걷고 웃고 따뜻한 식사를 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건강 백세를 향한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화를 늦추는 식습관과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